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제이입니다. 오늘은 입체감 있게 그림 그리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일단 그림을 입체감 있게 그린다는 것은 명암을 잘 표현했다는 말과 같은데요. 제가 오늘 쉽게 명암 표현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연필을 조금 깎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미리 흑백으로 전환시켜서 이미지를 출력해 봤는데요. 어, 이렇게 흑백으로 사진을 전환시키면 가장 밝은 부분과 가장 어두운 부분, 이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관찰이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그림을 그리시기 전에 어, 가장 밝은 부분, 가장 어두운 부분, 이런 부분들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먼저 레몬의 형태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대략적으로 동그란 레몬의 모양을 스케치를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 부분도 네, 그림자 부분도 이렇게 그려보았어요. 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가장 밝고 어두운 부분을 관찰을 하셔서 이 밝은 부분을 제외한 어두운 부분을 한 번에 중간 회색 톤으로 칠해주세요. 한번 칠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가장 어, 밝은 부분을, 밝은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이렇게 중간 회색 톤으로 칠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칠을 하신 다음에 이미지에서 보이는 가장 어두운 부분, 이 가장 어두운 부분을 칠해 주시는 거예요. 가장 어두운 부분을 칠할 때는 손의 힘을, 압을 강하게 주셔서 한 번에 어두움이 표현될 수 있도록 네, 이렇게 여기 가장 그림자가 시작되는 요 부분에 가장 어두움을 넣어줘 봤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회색, 중간 회색 톤을 넣어주지 않고 바로 어두움을 넣어주기도 하는데요. 만약에 기초드로잉 연습하시는 분들이라면 중간 회색 톤을 넣어주시고 나서 이렇게 가장 어두운 부분, 블랙을 넣어주시는 것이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이렇게 중간 회색 톤을 넣어주고 나서 블랙을 먼저 넣어주는 이유는요. 어, 가장 밝은 부분, 그 다음에 가장 어두운 부분, 이 부분에, 이 부분 사이에 이제 중간 톤들을 계속 연결시켜 줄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어, 가장 어두운 부분, 이런 블랙 부분이, 어, 조금 약하면 그림에 좀 약간 입체감이라든지 명암, 단계들이 좀 적기 때문에 입체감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명암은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의 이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그 단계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그 단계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림이 풍성해지고 입체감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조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면 가장 밝은 부분과 가장 어두운 부분 이 사이에 톤들을 많이 만들어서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네, 오늘 이것만 기억하셔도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계속해서 한번 톤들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장 어두운 부분을 넣으셨다면, 어, 제가 보기엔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이 어두워 보이거든요. 계속해서 네, 이 밝은 부분과 이 어두운 부분 톤 차이가 아주 명확하잖아요. 그래서 이 톤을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어, 조금 진한 회색, 덜 진한 회색, 중간 회색, 밝은 회색, 아주 연한 회색, 이러한 단계들을 계속 이 사이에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런 가장 밝은 부분 주변에는 밝은 부분에 속하기 때문에 연필 잡는 힘을 빼셔서 아주 연한 회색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그림을 그리시다가 어, 조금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어, 톤이 들어가서 더 어두워지게 된 경우에는 지우개를 사용하셔서 꾹 눌러주면 약간 톤이 덜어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두워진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지우개를 꾹꾹 눌러가면서 톤 조절을 하실게요. 저는 지우개로 좀 눌러주고 나서 연필 선을 바로 넣어주면서 약간 손가락을 사용해서 좀 뭉개주기도 해요. 근데 손가락을 사용해서 뭉개주는 것을 너무 남발하시면 톤이 전반적으로 다 뭉개지거나 그림이 좀 떡지고 톤이 얼룩덜룩 되거든요. 그래서 거의 마무리 단계에서 살짝만 비벼주시는 게 좋아요. 찰필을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는 흰 켄트지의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가장 밝은 부분은 비워두시는 것이 효과적인데요. 어, 흰 켄트지에다가 그리기 때문에 밝은 부분이 별로 효과적으로 표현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이럴 땐 배경에 톤을 살짝 넣어주시면 레몬의 밝음이 조금 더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배경에 한번 톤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레몬을, 레몬에 명암을 넣는 거를 한번 보여봐 드렸는데요. 어, 처음에 명암 단계에 들어가실 때 가장 밝은 부분과 가장 어두운 부분, 이 부분의 톤을 확인을 하셔서 이 부분을 연결해 준다, 서로. 그래서 이 부분을 연결하기 위한 진한 회색, 조금 진한 회색, 그 다음에 그냥 진한 회색, 뭐 중간 회색, 연회색, 아주 연한 회색, 이러한 회색들, 모노톤이라고 하죠. 이러한 단계들을 계속 끊임없이 많이 만드셔서 연필로 계속 연결시켜준다라는 마음으로 톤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단계가 저절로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림이 톤이 풍부해지고, 그러면서 당연히 완성도도 올라가고 입체적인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네, 꼭 한 번씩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뭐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연습해 보시면 아주 좋으시겠죠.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